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재현 TV의 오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간단하게 수제비를 만들어 먹는 방법을 영상으로 담을까 합니다. 여러분들 혼자 계시는 분들 굶지 마시고 뭐라도 집에서 혼자 맛있게 맛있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요리 시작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딸랑딸랑 알람 눌러주세요. 아우 징그러워. 그럼 빨리 준비합니다. 네, 일단은 감자 수제비니까요, 야채가 들어가야겠죠? 네, 호박. 호박을 얇게 이렇게 대충 먹기 좋게 가늘게 좀 이렇게 해야지 빨리 익어요. 손을 조심해야 돼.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제가 눈이 좀 안 보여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각장애인입니다, 저는. 네, 시각장애인이 요리하는 수제비. 한석봉 엄마가 떡을 써는 것처럼 안 보이는데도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하고 뭐 넣어야 되나? 저는 그것도 호박. 최대한 얇게. 애호박입니다. 애호박 좀 비싸요. 정말 비쌉니다. 그리고 감자 수제비니까 감자가 이렇게 조금 자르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네, 이렇게. 네, 감자도 넣고. 집에 혼자 살다 보니까 야채가 막 많지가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호박이랑 감자만 넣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감자만 넣고 이렇게만, 예, 이렇게 요거 두 개만 넣었어요. 뭐 여기 뭐 특별하게 뭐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물을 붓고요. 물을 좀 미지근한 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빨리 끓어야 되니까. 네, 물을 붓고요. 여기에 이제 MSG. 너무 양념을 세게 해버리면요, 나중에 짜죠. 조금만 넣어서 하시면 돼요. MSG 넣고요. 네, 여기다가 국간장 적당히 좀만 넣으세요. 나중에 또 간을 보면 되니까. 네, 국간장 좀 넣으시고 좀 멸치 액젓을 좀 넣어주세요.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그래서 잘 간단합니다. 다 됐어요. 이제 국물은 다 됐어요. 여기다 저거 마늘을 좀 넣어야겠구나. 잠깐만요. 마늘이 어디 갔냐? 마늘이 어디 갔어? 마늘이. 다진 마늘을 넣어야겠다. 네. 다진 마늘 한 숟갈 넣고요. 뒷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네, 또 다 넣고요. 네. 물이 좀 끓어야 되니까요. 끓는 동안 이제 준비한 게, 밀가루를요. 감자 전분 밀가루인데요. 밀가루를 반죽을 해가지고요. 반죽하는 거 아시죠? 너무 되게 하시면 안 돼요. 묽게 하시면 안 되고 되게 하셔가지고 냉장고에 숙성 한 30분 정도 숙성을 하시면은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준비하고요. 이제 물이 끓어야 되는데 이제 물이 끓으면은 바로 수제비를 뜨겠습니다. 이게, 아이씨, 뜨거워. 뜨거워. 그래서 이제 금세 물이 끓을 겁니다. 왜냐면 뜨거운 물을 넣기 때문에. 그래서 느낌만 오면은 바로 수제비를 뜨겠습니다. 국물이 간이 어떻게 뱄나 볼까요? 간이 아니요, 그냥 맛있네요. 먹을만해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먹는 거. 뭐 칼칼하게 먹을 분들은 청양고추도 넣고 뭐 김치국물도 넣고 되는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집에 혼자 사는 사람이 뭐 야채가 여러 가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감자니 호박 이런 거 기본적인 건 있으니까 이런 거 넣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있으면 이제 끓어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어느 정도 끓어오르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시간 관계상 빨리 수제비를 뜨겠습니다. 수제비는 이렇게 넣어서 뭐 잘 펴주시는 게 관건이야. 그래야지 너무 두껍게 하시면은 맛이 없어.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네, 이렇게 수제비는 이렇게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드시면은 가끔 해 드시면은 네. 이렇게 끝내주시죠. 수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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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는 없나? 제비 제비 수제비 이렇게 넣어서 내가 자주 가는 수제비 집에 수제비 아줌마 수제비 너무너무 많이 주신다. <laughs> 주접을 한번 떨어봤습니다. 잘 뜯어가지고. 근데 이거 기계로 밀어도 되는데 기계로 밀면 맛이 없어요. 손맛이 들어가야지 모든 음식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뜯어주시면은 시간이 걸려. 이거는 수제비는 뜨는데, 물론 파는 것도 있어 이렇게요. 근데 파는 것보다는 이렇게 직접 하시는 게 재미도 있고 좋지 않을까요? 그죠? 요리는 정성인 것 같아요. 정성. 네. 네. 이렇게. 아유.
아이고, 수제비가 맛있게 돼가고 있어요. 한 되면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셔야 돼. 네. 네, 시간이 좀 걸려. 이게 영상이 제가 초고속으로 막 돌려야 되는데 리얼이라서 제가 그걸 할 줄 몰라서 그냥 여러분들 좀 지루하시더라도 그냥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좀 지루하시면 빨리 필름을 돌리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돌리시면은 끝 마무리를 보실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뜯어서 이게 양이 좀 어느 정도 되려면 한 100개 이상은 해야지 어느 정도 혼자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시간이 좀 걸려야 돼서요. 이렇게 많이 쫙쫙 펴주시고, 차라. 자, 자, 수제비 집에 이렇게 놓고. 옛날에 저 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옛날에 진짜 어렸을 때 밀가루 갖고 떡볶이 많이 해 먹었는데, 쌀떡볶이 쌀이 없어가지고 그 옛날에는 그런 적도 있었어요. 근데 되게 그 당시 밀가루로 떡볶이 해 먹어도 진짜 맛있어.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는 거야. 맛있었는데. 아우, 양이 아직도 많네. 이거 다 해야지. 네, 다 해야 됩니다. 이거 나머지라서. 빨리 해야 되겠다. 상이 길어져요. 네, 주절주절 혼자. 네. 딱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있자라. 있자라. 이렇게 저어 주셔야 돼. 그래야지 달라붙지가 않아요. 간을 좀 세게 하면 막 쫄아가지고 짜지더라고. 그러니까 약하게 좀 했는데 모르겠네요. 이차 차라 이차라 이차라.
잘 펴줘야 돼. 얇게 펴주는 게 관건이에요, 이게. 너무 두껍게 하면은 잘 익지도 않고 맛도 없어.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잘 펴주셔야 돼. 자, 쫙쫙 늘려. 피자 늘리듯이 쫙쫙 늘려주셔야 돼. 이렇게. 아우, 손가락 아프다, 이거. 이것도 손가락이 아파. 손가락이 아파요. 그래도 뭐 내가 먹는 거니까 정성을 들여야겠죠. 그래서 다 돼갑니다. 이제 조금 남았어요. 지금 100개 했나 모르겠다. 몇 개 했는지 안 쉬어봐서. 다 돼갑니다. 아차. 자, 수제비 먹는 영상을 올려서 오늘은 만드는 것까지만 할게요. 시간 관계상. 시간이 오버가 많이 되니까 영상이 참. 자, 이차라. 이렇게 잘 수제비는 손으로 잘 펴주는 게 관건이에요. 손수제비는. 손수제비, 기계 수제비가 아니라 손으로 만드는 직접 리얼 손수제비. 그래서 다 됐습니다. 다 떠갑니다. 어떻게 영상 잘 보고 계시나요, 여러분들? 막 초고속으로 막 돌리시겠네. 네, 다 넣었습니다. 네, 쉽죠? 이렇게 해서 끓으면은 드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네, 지금까지 혼자 밥을 먹는 남자의 오재현 TV의 오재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혼자 드시는 분들 밥 많이 드시고요. 건강해지셨으면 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